안녕하십니까, 진터보김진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제 차를 이렇게 뜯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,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흡입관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. 어, 이 상태에서 램제트 파워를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지금 어, 카메라 다이를 제가 어디 잊어버렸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뭐 물건을 잘 잊어버리는 그런 사람이라서 카메라 다이가 없어 가지고 여러분들 흔들리고 이러는 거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어, 제 차에다가 램제트 파워 여러분들께 판매할 예정인 제품을 어, 엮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단 물건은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. 아, 나중에 어차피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보시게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타 업체에서 제 영상을 워낙 관심있게 보다 보니까 카피될 확률이 있어서 제가 영, 제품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역호 장착이 끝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어, 제 차는 가솔린 차뿐만 아니고 디젤 차도 어, 엔진에 진터보는 엔진에 하나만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강조를 하고요. 음, 그리고 카메라 타이가 없다 보니까 아, 조금 그러는데, 아, 여하튼 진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한 번 더 보여드리지만 흡입관에 아무것도 안 들어 있고요. 흡입관에 아무것도 안 들어 있습니다. 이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물건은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잠시만 바닥에 내려 놓겠습니다.
자, 여기에 어, 지금 삽입을 했고요. 삽입하는데 시간이 얼마 안 걸리죠. 그러면 이제 조립을 어, 지금 잠시만요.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간단하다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어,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한 손으로 가지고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클립 끼우고 체결하고, 자, 그 다음에 어, 반도 반도 돌아와. 반도가 틀어져 가지고 여기도 반도가 틀어졌으니까 이러하고 블로바이 호스 꽂고, 그 다음에 한 손으로 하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돌아라. 움직이지 말고. 아, 카메라 다이를 어쩌는 거 제가 모르겠네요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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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그렇지, 그렇지. 이래가 깍 잠그고, 으이샤, 깍 잠그고. 자, 여기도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아, 그러면 안 돼. 아, 아유, 한 손으로 하려니.